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.
먹고 싶구만. 쓸만한 게 있나? 나뭇가지로 젓가락을 만들어 볼까?
아, 그거 봤어. 그 다주님이랑 피닉스방님 스쿼드 대회 연습, 대, 스쿼드 대회 때 그거 하시던데.
반대로 써야겠구만.
바로 그냥 엘레강스였나 뽑고 일루트 무기. 근데 그 <laughs> 다주님 단봉을 버렸는데 누가 주워간 거야.
뭐가 들었지?
<laughs> 적팀이 주워가가지고 난리가 났었지.
비키라고! 이거 뭐가 들었지?
랭크냐고요? 랭크 아닌데.
이거 어디에 써야 하는 거야? 쓸만할 것 같구만.
우리 한국 서버는 말이지 이 시간에 랭크가 돌아가지 않는다고.
보고 싶으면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그리고 이제 맞아, 랭크가 지금 일시적으로 닫혔는데 풀렸겠다 여러분. 저것 때문에.
비키라고!
아, 신발만 나와.
챙겨는 둬야겠어.
모자랑 뭐 남아있냐 이거? 남아있네.
그래도 못 쓸 정도는 아닌데 조금만 더 만들어보면 감을 잡을 수 있겠는데. 깨끗하게 분리시켜주지. 쓸만할 것 같구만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쓸만한 게 있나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조금만 더 만들어보면 감을 잡을 수 있겠는데.
아, 라이터야 미안해. 다음에 꼭 찾으러 올게. 아, 빨리 좀 나오지. 라이터 다 버, 버렸잖아.
쓸만한 게 있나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하면 명품이지. 조금만 더 만들어보면 감을 잡을 수 있겠는데. 좀 끈적할 거다. 불고기엔 어떤 양념이 어울리려나? 뭐가 들었지?
덤벼. 자신 있으면. 와, 근데 템 되게 잘 나왔다, 그죠?
이렇게 비위생적인 곳에서는 요리할 수 없겠는데.
안쪽부터 잘라주마. 요리는 내 전문이지.
아, 여긴 털려있네. 근데 혹시 그 새로 나온 단검 가는 애 본 적 있으신가요, 여러분들?
챙겨는 둬야겠어.
뭐야 이거.
으이차!
아, 팔로우 감사합니다.
불이 곧 요리의 맛을 좌우한다고.
쇼이 치면 죽이겠습니다.
깨끗하게 펴주지. 좀 많이 뜨거울 거다. 날아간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죽어. 살짝 이렇게 대각선으로 움직이면서 상대방의 저거 고정사격을 살짝 피해주는 살짝 느낌 있는 플레이였죠.
이렇게 비위생적인 곳에서는 요리할 수 없겠는데. 날로 먹을까 구워 먹을까 기대되는구만.
번화가. 번화가로 다시 가자.
뭐가 들었지? 날로 먹을까 구워 먹을까. 어? 에이, 번화가라더니
와우, 여기 다 있네.
무시하지 말라고. 깨끗하게 분리시켜주지. 좋지.
트랩착 빨리 하고 이러면 또 나가야 되잖아.
날아간다. 내려찍기.
속도 위반!
날아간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죽고 싶다고 하니까 죽여드릴게요.
어디 어렵나?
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.
유키도 할 수는 있어요. 근데 이제 무적으로 막으면은 막히는 거고.
쓸만한 게
일로 온다. 여기다 와드하고,
날아간다.
여기다 와드해서 이렇게 앞뒤로 애들 오는 거 확인.
좀 많이 뜨거울 거다.
좀 더 멀리, 멀리다 깔아주면 좋거든요.
누가 할 거다.
운석은 뭐 필요 없어요?
어디서 돈 주고 사지도 못할 물건이군.
아, 필요 있네? <laughs> 가자. 나 이오딘 줄.
그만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왜 까불어?
해보면 아프긴 하겠구만.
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.
좀 배불리라. 좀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<laughs> 피치비도 낫죠?
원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제 생각은 그래요.
이제 만한전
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.
급한 대로 써야겠구만. 쓸만할 것 같구만. 짠 뿌려줘야겠구만.
아, 쟤도 저 끊어서 그냥 서로 좋을 거 없어.
한 대로 써야겠구만.
<laughs>
쓸만할 것 같구만. 비키라고! 급한 대로 써야겠구만. 쓸만한 게 있나? 조금만 더 만들어보면 감을 잡을 수 있겠는데?
네, 옷이 바뀌었습니다.
급한 대로 써야겠구만. 금방 망가지진 않겠어.
그 붕대가 안 나와가지고 어쩔 수 없이 바뀌었어요. 이따 골목길로 갈 거예요.
반거리에 제대로 된 식당이 없으면 말이 안 된다고.
야, 가. 내 앞에서 망치질하지 말고 저리 가.
그래도 쓸 정도는 아닌데.
만약 루크가 템 만들고 와서 깝친다. 그럼 바로 그냥 죽일게요. 여신상 들고 와서 막 신나가지고, 어?
보고 싶으면 돈을 내. 뭐가 들었지? 으쌰!
오케이, 봐줄게.
쓱싹 쓱싹.
안 까불었으니까 봐주는 거야.
비키라고! 금방 망가지진 않겠어.
일단 이 판 스타트 좋고,
뭐가 들었지? 좀 끄. 네. 금방 망가지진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일 포도 많이 나오고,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않 하면 명품이지. 쓸만한 게 있나?
돈도 내꺼.
비키라고! 날아간다!
뭘 봐?
몰바하고 가버리시네. 병 넘네.
요리사의 손재주를 무시하지 말라고!
또 요리의 일부지.
그러니까 물 뜨는 거 조금 늘려주면 진짜 좋을 것 같긴 한데,
깨끗한 물이겠지.
연못 막히면은 한 번에 처리할 데가 없어가지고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왜냐면 스테로 쌓는 거보다 체력템으로 쌓아야 체력 축적이 되거든. 스테템은 그 총명인가? 하, 뭐 명상 저거가 된단 말이에요.
먹어보고 싶으면 뭐든 돼.
그래서 스테보다는 체력으로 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.
챙겨는 둬야겠어.
어, 이 일차 밤이나 삼 일차 아침 정도가 거의 대부분 나오는 것 같아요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챙겨는 둬야겠어. 날아간다.
안 오네. <laughs> 혹시나 이거 욕심 부릴까봐 했는데 안 오네요.
쓸만한 게 있나?
라이터를 생각보다 너무 못 먹었는데?
으이차!
이렇게 째려보면은 쫄아가지고 이 친구가 먼저 쓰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.
멀쩡한 주방이 있을 수도 있겠는데? 으이차! 힘차게!
전부 다듬어 주지.
뭐가 들었지?
부분은 잘라내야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다음 작품을 정해줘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.
아, 일단 스택 끝났다.
뭐가 들었지?
아, 저거 이따 숲에서 구한다는 마인드. 지금 일단 항구 가서, 아, 근데 그냥 숲 가서 위클 싸움 먼저 하는 게 맞는 것 같긴 한데 어떡할까?
뭐든 잘 먹으면 아플 일은 없다고. 기지. 간다. 비키라고!
궁극기 쓰면 살아날까봐 그냥 뺐어요. 그냥 한번 죽이고 패시브 뺄 걸 그랬나? 숲으로 갈, 이쪽으로 가겠다. 버스트 할 수도 있으니까 바로 일단 붙을게요.
아, 일로 오지.
그나마 깔끔한 길이군.
다 이쪽으로 올 것 같이 해놓고는 절로 가버리네. 아야야야야, 그, 우리가 그럴 때가 아니야.
준비됐어.
저기 저거 위클 먹는다고 저거.
죽수는 없나? 깨끗하게 분리시켜주지.
오케이 오케이.
동물이든 사람이든 잡히면 그만이야. 으이차, 좀 많이 뜨거울 거다.
언제
요리의 일부
후룰룰룰룰.
좀 끈적할 거다.
게이덕. 만족 만족.
다른 좋은 데로 가자고.
꿀팁. 이쪽은 넘어갈 수 없다.
비키라고! 멀쩡한 주방이 있을 수도 있까. 멀쩡한 주방이 있을 수도 있겠는데?
어, 잡았는데? 피해주고. 느려. 내가 궁이 없구나.
끈적할 거다.
니들끼리 싸워라. 지금부터 서로 죽여라. 누구세요?
날아간다.
어우, 큰일 났는데? 궁 빠진 거 보고 나한테 오진 않겠지?
나에게 어울리는 빛이야.
입구 막기.
멀쩡한 주방이 있을 수도 있겠는데?
뭐 트랩이 엄청나게 많은 거 아니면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야, 니가 이겼어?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음, 궁금하네요.
좋은 데로 가자고.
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.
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.
저기 가서 과연 실비아를 어떻게 죽였는지.
운이 나쁜 녀석이었고.
시간이 나랑 비슷하네.
날아간다.
뭐야?
비키라고!
시간 언젠가는 꼭
할 거다.
패시브 빠진 줄 아는 사람. 저거 빠진지 아니, 아닌지 어떻게 알아요, 저거?
재료는 다른 곳에도 있겠지.
<laughs> 죽여보면 알지 않을까요?
비키라고!
그렇긴 하네요.
동물이든 사람이든 잡히면 그만이야. 요리 재료가
보안 콘솔 주변이 최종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
설마 천하의 실비아가
내 전문이지.
기지간다.
좀 할 거다.
간다. 보려무나.
와도 없다 얘.
주연 등장.
나에게 어울리는 빛이야. 어떠니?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어? 없네? 살아나면 궁으로 죽일라 그랬는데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피날레에 어울리는 만들어야겠.
아, 정답은 어, 패시브가 없었습니다.